찬바람이 불면서 날씨가 급변했습니다. 십일월에도 포근함이 이어졌지만 갑자기 초겨울이 찾아왔습니다. 십팔 일 서울을 비롯한 수도권과 중부지방은 아침 최저기온이 영하권으로 떨어졌습니다. 서울은 영하 영 점 오 도, 인천은 영하 일 점 이 도를 기록하며 올가을 들어 가장 낮은 기온을 보였는데요. 낮 기온도 크게 오르지 않아 서울의 낮 최고 기온은 칠 도에 머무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남부지방도 아침 기온이 오 도 안팎에 머물며 쌀쌀한 날씨를 보이고 있고 동해안 지역에서는 바람이 강하게 불며 체감온도를 더욱 끌어내리고 있습니다. 제주도는 상대적으로 따뜻한 날씨를 보이지만 곳곳에 강한 바람이 불어 외출 시 주의가 필요합니다. 강원도, 충청 남부, 그리고 일부 남부 내륙 지역은 한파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특히 전라북도 장수와 무주 지역에는 한파경보가 내려지며 아침 최저기온이 영하 오 도 이하로 떨어졌습니다. 바람이 강하게 불어 체감온도는 이보다 더 낮게 느껴질 것으로 보입니다. 기상청에 따르면 이번 한파는 북서쪽에서 내려온 찬 공기의 영향으로 발생했으며 이번 주말까지 강추위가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이번 추위는 일시적인 현상이 아닌 본격적인 겨울을 알리는 신호탄으로 보고 있습니다. 한편 한파 속에서도 대기가 매우 건조합니다. 서울과 수도권, 강원 영서 지역에는 건조주의보가 발효 중이며 작은 불씨가 큰 화재로 이어질 위험이 높습니다. 난방기기 사용이 증가하는 만큼 화재 예방에도 각별히 유의해야 합니다.